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인사하겠습니다. 그대로 손 풀어주시고요. 편하게 앉아주실게요. 자, 허리 등 곧게 펴고 턱 최대한 몸쪽으로 가까이 가져오겠습니다. 자, 시선 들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오른쪽 어깨와 턱 가까이. 이때 왼쪽 어깨 따라오지 않게 어깨 낮추시고요. 제자리 정면 돌아오실게요. 자, 다시 한번 허리 곧게 펴고 반대쪽으로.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트레칭 위주로 들어가실 거고요. 오른손 풀어 귀 옆으로 가져오실게요. 다시 한번 고개 지그시. 자, 앞쪽으로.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손을 풀고 반대쪽. 자, 살짝 앞으로 꺼내실게요. 제자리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손을 풀고 오른발이 안쪽, 왼발이 바깥쪽으로 나올 수 있게 자, 양손은 어깨 넓이로 바닥 짚겠습니다. 그대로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요. 손바닥으로 꾹 밀어주실게요. 자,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손 한 손 앞으로 걸어가며 이마와 바닥이 가까이. 자, 천천히 손 걸어오실게요. 정면 돌아오시고요. 왼손 등 뒤로, 오른손 무릎 허벅지 감싸겠습니다. 자, 숨 마시며 늘리실게요. 내쉬는 숨에 트위스트 시선 뒤쪽 따라가시고요. 자, 뒤로 보내실 때 상체, 엉덩이 무릎이 뜨지 않게 엉덩이 무릎 바닥. 잡고 있는 오른손으로 무릎을 쭉 끌어당기시면서 자, 이때도 목 뒤가 들려있지 않게 턱과 어깨는 가까이. 시선 돌아오겠습니다. 정면. 자, 숨 한번 마시며 늘리시고요. 내쉬며 비틀어 주실게요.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손을 풀고 발만 반대로 바꿔주시고요. 자, 양손 다시 앞쪽 짚어주실게요. 숨 한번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한 손 한 손 걸어오셔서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이 등 뒤로 왼손. 자, 숨을 마시며 늘려주시고요. 내쉬며 비틀어 주실게요. 자, 천천히 숨을 마시며 시선 돌아오셔서 정면. 자, 허리 척추 길게 한번 늘려주셨다가, 자, 내쉽니다. 숨. 돌아오실게요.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손을 풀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자, 위아래 툭툭 털고, 자, 정지해 주시고요. 두 발 가운데로 붙여주실게요. 자, 두 발끝 당겨 오셔서 아래로 내려가실 건데, 자, 내려오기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요. 자, 발 앞꿈치 또는 엄지발 고리 잡겠습니다. 자신의 몸에 맞추어서 진행하실게요. 자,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며 배꼽 바라보겠습니다. 자, 등을 둥글게 말아서 목 뒤에 긴장 완전히 풀어주시고요. 자, 마시는 숨 늘리실게요. 내쉬고, 자, 마시며 늘려주시고요. 내쉽니다. 숨. 천천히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실게요. 자, 그대로 손만 잠시 풀어서 발목 위에, 자, 오른손으로 발 측면 감싸주시고요. 자, 감싸셨을 때도 다리가 쓰러지지는 않게 정면 그대로 맞추고 잡고 있는 손으로 끌어당기셔서, 자, 허리 척추 길게 펴주실게요. 자, 마시고 천천히 왼발 뒤로 가져갑니다. 자, 자꾸 발이 한쪽으로 기울여지지 않게, 자, 뒤에 있는 손 등 뒤로 손등 감싸 주실게요. 자, 허리 척추 더 곧게 펴고 조금씩 조금씩 더 열어서 자, 천천히 시선 돌아오겠습니다. 손을 풀어서 발 측면 감싸 주실게요. 자, 숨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열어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천천히 숨을 마시며 올라오시고요. 자, 천천히 오른팔 열어서 뒤로. 자, 팔꿈치 접어서 손등이 등 뒤로 갈 수 있게. 자, 숨 마시고 내쉬며 열어주실게요. 자, 발 무너지지 않게 정면 맞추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손을 풀고 양손 발목 옆으로 가져오실게요. 자, 숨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 손 이동하지 마시고, 자, 둘 마시며 늘려주실게요. 내쉬고, 자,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손 몸쪽으로 걸어오며 다리 위아래 툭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정지하시고요. 오른 다리 접어서 몸쪽, 자, 왼 다리는 바깥쪽으로 열고 오른발 몸쪽 가까이 가져오실게요. 자, 왼발 발끝 당겨 오시고요. 자, 양손 어깨 넓이로 바닥을 짚고, 지금 짚고 있는 상태에서도 왼쪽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오셔야 돼요. 자, 숨 마십니다. 정면. 정지하실게요. 자, 왼쪽 엉덩이가 들려있지 않게 엉덩이 바닥으로 꾹 낮추시고 다시 시선. 한 손 한 손 내려가실게요. 자, 내려가실 때 엉덩이가 자꾸 따라오시는 분들은 팔꿈치까지만 내려오시고요. 자, 팔꿈치 내려오셨는데 자, 엉덩이가 바닥에 그대로 내려와 있으신 분들은 손 조금 더 앞으로 뻗으셔서 많이 내려가시기보다도 몸의 정렬을 맞춘 상태에서 자, 천천히 손 걸어 오셔서 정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대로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이번엔 왼발끝 멀리 보내주실게요. 자, 양손, 손끝이 엉덩이 향하도록 짚어주시고요. 자, 천천히 숨을 마십니다. 엉덩이 up, 시선 자연스럽게 뒤쪽 또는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앞쪽 바라보실게요. 자, 천천히 엉덩이를 낮추어서 바닥으로 손 한번 떼셨다가, 자, 다시 손을 짚고 오른발 몸쪽으로 최대한 가져오시고요. 숨 내쉬었다가, 자, 마시며 골반 up. 자, 엉덩이 낮추며 내려오실게요. 손을 떼고 손 한번 툭툭툭 정지하겠습니다. 그대로 발 반대로 바꿔주시고요. 오른발끝 당겨오실게요. 자, 양손 어깨 너비 바닥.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 천천히. 자, 엉덩이 들리지 않는 선까지. 괜찮으면 더 앞으로. 어깨 좁아지면서 내려가지 마시고요. 어깨 귀는 멀리. 천천히 손 걸어 오실게요. 자, 정면 돌아오시고요. 오른발끝 멀리 보냅니다. 손 엉덩이 뒤로 짚고 손목 불편하시면 바깥쪽을 향해서 짚어주실게요. 자, 왼발도 몸쪽으로 가져오시고요. 숨 내쉬었다가, 자, 마시는 숨에 골반 up. 평상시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정면 바라보셔야 돼요. 천장 바라보시면서 버티기 되지 마시고요. 자, 엉덩이 낮추며 내려오실게요. 손 한번 떼주셨다가 다시 손을 짚고 up 올라옵니다. 엉덩이 낮추어서 내려오실게요. 자, 손을 떼고 손 한번 툭툭툭 정지해 주시고요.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 주실게요. 자, 위아래 툭툭툭 그대로 정지하시고요. 한 발 한 발 접어서 아기 자세로 내려오실게요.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정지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오실게요. 정면으로. 자, 그대로 오른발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엉덩이 그 사이로 바닥에. 자, 오른다리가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실 거예요. 자, 골반선에 맞추어서 가져오시고요. 자, 왼다리, 무릎 서로 모아주실게요. 양손은 자신의 발목 옆쪽 짚어주시고요. 자, 몸통이 한쪽으로 기울여지지는 않게 왼쪽 엉덩이 계속해서 바닥으로 내리겠습니다. 자, 힘드신 분들은 오른손을 바깥쪽에 짚어 놓으시고요. 몸이 기울여지지 않도록 지탱하실게요. 맞는 위치에 손. 자, 발끝 당겨오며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자, 이마가 정강이 쪽이 아니시고요. 그대로 바닥 쪽으로. 자, 마시는 숨 돌아오실게요. 손 이동하지 마시고요. 자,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시는 숨. 내쉬고. 네, 정지하겠습니다. 어깨, 골반 올라가지 않게 숨을 마시며 돌아오시고요. 자, 손 몸쪽으로 걸어오실게요. 자, 엉덩이 왼발 뒤꿈치 아래, 오른다리 접. 자, 양손 머리 위로 확장하시고요. 자, 손끝 길게 늘리실게요. 무릎 앞쪽에, 자, 10cm 정도 앞에 손끝을 내려놓으시고요. 이번엔 등을 둥글게 말아서 배꼽 바라봅니다. 꼬리뼈를 살짝 안으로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손끝은 바닥을 꾹 밀고, 자, 천천히 숨을 마시고 돌아오실게요. 손을 풀어주시고요. 자, 이번엔 왼발 앞으로 꺼내고 그 사이에 엉덩이. 자, 왼발 바깥쪽 골반선. 자, 오른다리 가져오실게요. 양손 어깨 넓이 짚겠습니다. 자, 힘드신 분들은 바깥쪽 짚어주시고요. 자, 숨 마실게요. 늘리고 내쉬는 숨에 아래로. 다리가 열려있기 때문에 많이는 못 내려가실 거예요. 자, 내려올 수 있는 만큼. 자, 마시고 내쉬며 셋, 마시는 숨 내쉬고 마시며 돌아오시고요. 자, 한 번 더 내려갑니다. 내쉬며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자, 손 몸쪽으로 왼발 접어. 자, 이번엔 양손 등 뒤로 깍지 껴주실게요. 턱 몸쪽으로 가까이 가져오시고요. 자, 깍지 낀 손 어깨 열 몸통에서 떼고, 자, 이제 시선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천천히 이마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엉덩이 뒤꿈치에서 떼면 정수리 바닥, 자, 발 뒤꿈치도 모아주실게요. 깍지 낀 손 조금씩 조금씩 머리 쪽으로. 자, 엉덩이 낮추어서 내려오시고요. 손 풀어서 바닥으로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게요. 자, 정지하겠습니다. 천천히 배꼽을 바라보며 올라오시고요. 양손은 그대로 바닥, 오른손 풀어 귀 옆 고개. 제자리 돌아오며 손을 풀고, 자, 반대쪽. 돌아오시고요. 손 풀어주실게요. 자, 양손 앞쪽. 발끝 세우고 견상으로 올라오겠습니다. 발 뒤꿈치 바닥으로 꾹 낮춰주시고요. 자, 항상 목 뒤 꺾여 있지 않게 시선 툭. 세 번 호흡 더 이어가실게요. 무릎을 구부리셔도 좋으신데요. 자, 상체만 앞쪽으로 따라가지 않게 상체 밀어내시고, 자, 이제 만들어주셨으면 무릎도 한번 펴보실게요. 자, 마시는 숨에 발 뒤꿈치만 높게 들고 오른 무릎 구부립니다. 왼발 뒤꿈치는 바닥으로 반대.
셋. 자, 왼무릎 구부리시고요. 한 번씩 더 반복. 자, 왼무릎 구부리실게요. 뒤꿈치 바닥으로 내려오시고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척추 한번 늘려주시고요. 내쉬며 내려오실게요. 팔 열어서 머리 위로 확장. 내쉬고. 자, 주먹 살짝 쥐시고요. 손목 회전하실게요. 반대쪽. 정지하며 손 풀어주시고요. 자, 두 다리 한 번, 두 번, 세 번 열고. 자, 왼발만 바깥쪽으로 돌려주실게요. 양팔은 수평 열고 손끝까지 힘. 자, 벌써 골반 엉덩이가 한쪽으로 빠져있지 않게 양쪽 엉덩이 골반 맞춰 주셔야 돼요. 자, 숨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내려가셔서, 자, 무릎 잡으셔도 좋고요. 정강이 또는 발목, 시선 오른손끝. 내려오실 때 상체를 앞으로 틀지 마시고요. 이 자리에서 그대로 왼손의 무게를 너무 실지 마시고요. 가볍게만 천천히 숨을 마시며 돌아오겠습니다. 자, 팔만 한번 아래로 풀어주시고요. 발 반대로 바꾸실게요. 오른발끝 바깥쪽, 왼발 닫고, 자, 이때도 오른쪽 골반이 벌써 뒤로 빠져있지 않게 앞쪽으로 꺼내주실게요. 자, 팔 수평 열고 숨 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따라 내려가셔서 맞는 위치에 손. 자, 왼팔 천장 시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자, 손 먼저 풀고 오른발 닫아서 11자로. 자, 상체 아래로 내려가실게요. 손의 위치, 자, 손끝이 뒤쪽 향하도록 짚어주시고요. 자, 이제 다리가 좁으신 분들은 한 뼘만 더 열고, 자, 미끄러지지 않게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손 그대로 걸어가셔서 정수리와 바닥 무게중심을 조금만 더 발 앞꿈치 쪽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어깨, 귀 멀리 떨어뜨리시고요. 천천히 손 걸어오셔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손도 원래 위치로 바꿔주시고요. 천천히 다리 모아서 무릎 구부리고 배꼽 바라보며 올라오실게요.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양손 머리 위로 깍지 껴주시고요. 한 번에 바닥으로 툭, 다시 둘, 늘리고 툭 풀어주시고요. 자, 한 번 더 툭 풀고, 자, 엉덩이 낮춰서 자리에 앉아주실게요. 두 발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오른 다리 접어서 허벅지 안에. 자, 양손은 발 앞쪽 깍지. 자, 이때 오른쪽 어깨 들려있지 않도록 낮춰주시고요. 자, 숨을 마십니다. 늘리고 내쉬는 숨에 아래 들 마시고 내쉬며, 자, 한 번 더 마시는 숨 내쉬며 내려오실게요. 정지. <clears throat> 천천히 상체 올라오시고요. 손을 풀고, 자, 발 반대로 바꾸겠습니다. 발 앞쪽 깍지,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아래. 자, 왼쪽 어깨 날개뼈 내리실게요. 자, 둘 마시는 숨 내쉬. 자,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정지 유지해 주실게요. 셋, 둘, 하나. 자, 올라오시고요. 손을 풀고 왼발 앞으로 꺼내서 위아래 툭툭툭 정지하실게요. 자, 한 발 한 발 접어서 발바닥끼리 마주하겠습니다. 발 뒤꿈치 몸쪽으로 깍지 끼시고요. 자, 숨 마시며 늘려주실게요. 내쉬었다가, 자, 마시는 숨에 시선 들어서 천장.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등 둥글게 말아주실게요. 배꼽 바라보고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리 위아래로 툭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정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허리 쭉 펴고. 자, 내쉬며 팔꿈치 정강이 앞으로 이마 바닥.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오실게요. 정면 돌아오시고요. 다시 한번 가볍게 툭툭툭. 자, 정지하시고요. 손을 풀고 자, 팔 편하게 접어서 양손 머리 위로 깍지 껴주시고요. 툭 풀고 자, 바로 어깨와 귀, 주먹과 툭 풀고 다시 둘, 툭 풀어주시고요. 자, 한 번 더 툭 풀고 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